국내 패널사는 관심 좀 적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그 시장 성장성을 좀 회의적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네.
이게 뭐 에이알, 브이알 기기가 있으면은 콘텐츠도 많아야 되고, 그리고 많이 팔리는 만큼 뭐 디스플레이 면적이 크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스마트폰 오엘이디랑 이걸 비교를 해보면은 스마트폰 오엘이디는 연간 오억 대 이상 팔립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화면 인치가 보통 육 인치 이게 되는데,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보통 일 인치 내외고, 이게 뭐 두 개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이 인치 정도라고 봐야 되고, 이게 몇 년 지나도 이 뭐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시장이 몇 천만 대 수준에 그칠 거라는 전망도 있긴 합니다.
엄청나게 팔리죠. 예. 네. 네. 음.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삼성과 LG 디스플레이 어떤 기술 동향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어, 얘기를 좀 할 텐데, 어, 그 전에 이제 공지사항 하나 드리면, 저희가 구월 일일 날, 어, 지금 팔월 십일일이니까 구월 일일 날 오후 세 시, 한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저희 이 자리 사옥에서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핵심 기술과 메타버스의 만남이라는, 어, 주제로 컨퍼런스를 개최를 합니다. 어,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메타버스, 어, 그 head head mount display라고 하죠. 뭐 그런 거 만드는 회사와 뭐 기타 디스플레이 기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발표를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조금, 음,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요. 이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관련된, 어, 얘기를 좀 할 텐데, 뭐 올레도스, 뭐 오엘이디 오에스, 뭐 그리고 뭐 레도스, 엘이디 엘오에스, 뭐 이런 생소한 기술명을 갖고 뭐 삼성과 LG가 뭐 개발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도도 하셨고, 어 뭐 다른 쪽에서도 보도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일반인들한테는 되게 생소하거든요.
네, 예, 예.
어떤 기술입니까?
예, 올레도스와 레도스, 이 뒤에 on silicon이라는 용어가 붙은 겁니다. 뭐 실리콘 기판 위에 오엘이디를 올리면은 올레도스, 오엘이디 on silicon, 그리고 실리콘 기판 위에 엘이디를 올리면은 뭐 엘이디 on silicon에서 레도스 이렇게 부르는 건데, 뭐 일반인한테 좀 생소한 용어이긴 하고, 대신 뭐 기존에 알고 있는 오엘이디와 엘이디를 기존의 어떤 기판과 다르게 실리콘 기판 위에 올리는 기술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네. 보통은 이제 뭐 유리기판이나 뭐 또 폴리이미드, 뭐 플라스틱 위에 이제, 어 그리고 뭐 일반 피씨비 위에 뭐 피씨비 위에 맞습니까? 어쨌든 그 어, 유리판 뭐 이런 쪽에 주로 디스플레이, 어, 기판을 만들었는데, 어, 실리콘 위에 올린다.
예.
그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결국 기존과는 다르게 좀 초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만들기 위해서 라고 봐야 되고, 메타버스라고 부르는 뭐 브이알, AR, MR 이쪽에는 그 초고행사, 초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지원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화소 밀도, 뭐 피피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인치당 픽셀이 몇 개 들어가느냐, 이런 피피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에이알, 브이알 기기에 사용되려면은 피피아이가 수천 피피아이는 돼야 되고, 스마트폰 지금 오엘이디 나오고 있는 것들 보통 오백 피피아이 수준입니다.
음. 네. 음.
그보다 예, 이게 뭐 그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사람 눈 바로 앞에 있거나 예, 눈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해상도가 높아야 하고, 그 때문에 이제 실리콘 기판이 올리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년째 계속 정체돼 있죠, 그거. 예. 네. 그래서 삼성이나 뭐 LG나 국내 기업들은 뭐 이런 브이알, 뭐 에이알, 에이알은 조금 다른 개념, 아, 다른 개념이라고 해야 됩니까?
예,
뭐,
좀 뭐 외부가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 이런 차이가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필요한 기술들에 대해서는 좀 국내 패널사는 관심이 좀 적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예, 그 시장 성장성을 좀 회의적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네.
이게 뭐 에이알, 브이알 기기가 있으면은 콘텐츠도 많아야 되고, 그리고 많이 팔리는 만큼 뭐 디스플레이 면적이 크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스마트폰 오엘이디랑 이걸 비교를 해보면은 스마트폰 오엘이디는 연간 오억 대 이상 팔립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화면 인치가 보통 육 인치 이렇게 되는데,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보통 일 인치 내외고, 이게 뭐 두 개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이 인치 정도라고 봐야 되고, 이게 몇 년 지나도 이 뭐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시장이 몇 천만 대 수준에 그칠 거라는 전망도 있긴 합니다.
엄청나게 팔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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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네.
그 비교를 해보면은 굳이 그 국내 그 두 패널 업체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뛰어들 유인은 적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돈이 안 된다. 뭐 이런 거가, 어, 돈이 안 된다.
예, 쉽게 말하면 뭐 그렇습니다. 예, 예,
돈이 안 될 것 같다. 라고 해서 뭐 굳이 팔려봤자 뭐 몇 천만 대 수준이고 폰하고 비교했을 때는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나마 나가봤자 해상도는 엄청나게 높여놔야 되는데 뭐 면적은 요만하고 뭐 그러니까 그죠?
예, 예. 콘텐츠도 아직까지는 불확실하고 하니까.
어, 최근에 변화가 일어난 이유는 뭡니까?
고객사 요청인데 뭐 세트 업체, 삼성전자, 애플, 메타, 뭐 페이스북 이런 기업들이 메타버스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이런 업체들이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에 이 관련된 기술 개발을 요청하면서 막 이런 요청이 이 분기에서 삼 분기 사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네. 네. 어.
이런 요청이 되면서 그간 뭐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올레도스 그 기술 같은 경우에는 그 소수 연구 인력만 좀 관심을 가져오다가 최근에는 좀 더 이제 상용화에 염두를 둔 개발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됐고, 레도스도 같이 이제 개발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은데, 근데 뭐 저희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LG 디스플레이는 올레도스를 그 선익 시스템이라 해서 개발을 해왔습니다.
음. 어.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삼성그룹 입장에서는 LG 디스플레이는 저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그룹 차원에서는 그 올레도스 기술을 그 상용화에 둔, 염두에 둔 개발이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좀 그것도 어느 일정 정도 요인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엘, 올레도스, 레도스, <laughs> 이름도 어려운데요.
예. 예.
둘 중에 뭐가 먼저 나올 것 같아요?
올레도스는 이미 내년 초에 나올 애플 MR 그 첫 번째 제품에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네.
소니가 납품할 가능성이 크고, 이 올레도스 기술은 이 뭐 기술도 뭐 화이트 오엘이디를 쓰고 그 위에 알지비 컬러 필터를 쓰는 이런 기술 방식으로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국내 패널 업체들도 여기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여기서 같이 준비한 형태로 가서 소니가 내년에 첫 번째 애플의 MR 제품에 넣고 LG 디스플레이가 지금 개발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후라든지 뭐 차차기 모델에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삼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오엘이디가 먼저 나오고, 엘이디 on silicon, 레도스?
예.
아, 예.
예, 레도스는 좀 뒤에 나올 것 같은데
예. 그럼 그게 더 어려운, 어렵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기술이?
기술이 지금까지는 좀 구체화가 덜 됐고, 올레도스는 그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화이트 오엘이디 위에다가 알지비 컬러 필터 가고 뭐 삼천 피피아이, 일만 니트 이런 식으로 업계에서 보는 통상적인 그 목표 사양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레도스는 그에 비해서 과연 칩이 얼마나 작아야 될지, 어떤 방식으로 칩을 올릴 것인지, 그리고 피피아이와 니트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약간 좀 불명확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보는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삼성 디스플레이에서는 레도스 목표 사양을 지금 육천에서 칠천 피피아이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니트까지는 파악이 안 됐는데,
아, 밝기는 아직 파악이 안 되는데, 해상도 측면에서는 피피아이가 육천에서 칠천.
예, 예. 예.
지금 핸드폰이 오백?
예, 휴대폰은 오백 정도.
피피아이? 음, 목표사양이 그 정도라고 하면 뭐, 어, 굉장히 해상도가 높은, 어, 디스플레이를 눈앞에서 구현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에이알이나 브이알 중에 뭐 어디에 주로 쓰이게 될 겁니까?
예. 예.
되는 겁니까?
이거 뭐 올레도스, 레도스 둘 다 브이알, 에이알에 쓰일 수 있긴 한데, 굳이 구분하자면은 올레도스는 브이알 쪽에 먼저 쓰일 것 같고, 레도스는 이제 몇 년 지나야 나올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에이알 쪽에 적용될, 그 비중으로 본다면은 그쪽 비중이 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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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뭐 에이알, 브이알, 뭐 그리고 어떤 데는 뭐, 뭐 mixed, <laughs> 그래서 엠알, 뭐 또, 또 뭐 어디는 엑스알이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는 거예요.
예. 예, 엠알이란 개념도 있습니다. 그 통칭한 게 엑스알이란 개념이고, 예.
네. 그래서 하는데 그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뭐, 뭐 기업들이 붙인 이름이겠지만, 어, 한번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에이알은 뭐 글래스를 썼다고 쳤을 때 외부가 보이는 겁니다. 외부가 보이는데 여기에 가상을 덧입히는 것이고, 브이알은 외부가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음. 네.
일단 글래스를 쓰게 되면은 내가 지금 있는 곳과 눈앞에서 구현되는 콘텐츠는 무관해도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엠알이라는 개념도 약간 이게 밖에 보이진 않는 제품인데 앞에 카메라를 달아서 마치 이게 투명한 것처럼 인식시켜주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엠알에서도 뭐 에이알은 아니지만 에이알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긴 하고, 엠알이라는 개념은 좀 분명하지 않은 면이 있긴 합니다.
어. 네. 음. 음. 뭐 이름 붙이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뭐 개념 아직 시-, 시장이 창출된 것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브이알 정도는 뭐 메타버스, 그 메타, 페이스북, 뭐 옛날 페이스북이,
예. 예. 오큘러스 퀘스트 같은 제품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뭐 오큘러스 뭐 이런 건 많이 나와 있고, 또 뭐 예전에 제가 영화로도 봤는데 무슨 레디 플레이어 원인가? 그 뭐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이렇게 안경 끼고 그런 세상이 오면 참 뭐 올 것 같기도 하고, 뭐, 뭐 <laughs> 만들려고 이제 그런, 어, 콘텐츠도 만들고 하드웨어도 만드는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어, 근데 이제 아까 그 소니 얘기 잠깐 하셨는데, 올레도스 같은 경우는 소니가 좀 앞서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소니가 아무래도 광학 기술로서 유명한 업체이기도 하고, 그리고 올레도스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가 이거 눈, 눈 양옆에 있다고 쳤을 때 이것을 눈앞 글라스로 보내주는 그 광학 기술이 필요합니다.
네. 네. 네.
waveguide, 뭐 광도파로 기술이라고 하는데 이것과 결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소니가 관심을 가져왔고 그래서 앞서 있다고 봐야 됩니다.
네. 음. 중국의 뭐 비오이나 이런 데도 좀 하는 것 같은데요.
비오이도 뭐 하고 있고, 선익 시스템에서 뭐 올레도스 증착에 필요한 장비도 사가기도 했고, 비오이는 지금 군사용으로 우선 하고 있는데 어쨌든 비오이가 지금 애플 아이폰에도 오엘이디를 넣고 있고 해서 아마 장기적으로는 비오이도 엘지디와 함께 이 올레도스를 납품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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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내 기업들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LG 디스플레이하고 뛰어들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예, 예. 당장 LG 디스플레이는 애플 쪽에서 이제 소니라든지 잠재적으로 비오이와 경쟁할 수 있겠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정도에 삼성전자에 그 올레도스를 납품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삼천 피피아이 만 니트 올레도스를 납품을 하고 납품 이력 쌓은 다음에 또 결국에는 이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큰 애플 아니면 또는 뭐 메타 이런 쪽에 납품을 하면서 경쟁이 좀 본격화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말씀하신 내용 다 끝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제가 또 한 번 더 광고 <laughs> 말씀드리면, 저희가 구월 일일 날, 어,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핵심 기술과 메타버스의 만남 콘퍼런스를, 어, 개최합니다. 오후 시간, 어, 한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할 예정이고요. 어, 뭐 삼성 디스플레이, 디-, LG 디스플레이 같은 패널 기업들도 나오고, 어, 올레드온, 뭐 유니젯, 뭐 이런 이제 마이크로 엘이디를 제조하기 위한 증착 기술이라든지, 어, 잉크젯 기술 뭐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할 테고, 또 세종대학교에서, 어, 또 메타버스 구현을 위한 디스플레이 기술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세종피아라는 회사가 이제, 어, 사운드 트레이싱, 그, 왜 우리 눈으로만 지금 디스플레이를 보는, 보고 소리는 좌우 스테레오만 제대로 이제 인식이 되는데, 이 기술을 그러니까 그래픽의 어떤 빛의 패스, 그러니까 빛의 경로를 계산해갖고 그걸 소리로 이제 전달하는 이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도, 왜냐면 우리가 이제 뭐 안경을 끼든 어떤 형태가 될지 모르겠지만 가상현실에 들어오면은 뒤에서 누가 야 누구야 뭐 부르면은 뒤에서 부르는지 뭐 앞에서 부르는지 위에서 부르는지 알아야 이제 잘 반응을 할 텐데, 뭐 그런 거에 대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고요. 뭐 퀄컴에서도 나와서 어, 뭐 이런 브이알 기기, X, X, 뭐 이런 에이알 기기에 대응하는 에스오씨 기술에 대해서 좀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어, 세미나 기획 전반으로 이제 이기종 기자가 했는데요. 어, 잘 되기를 <laughs> 바라면서 이 기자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